자꾸 저리로 가지? 이상하네. 할머니가 그 건드리나?
일로 와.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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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권하니? 이랬다.
기꺼네, 기꺼네.
건우야. 기권하니? 야, 여기 있잖아.
기꺼네, 기꺼네. 아이고, 가지러 가고 싶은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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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지러 가고 싶은데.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이고, 옳지, 옳지.
아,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셋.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laughs>
포기했어?
또 기권하네. <laughs> 옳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건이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옳지, 앉았어. 앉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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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또 온다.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손에 넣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는.
수고했어, 건우야.
아이고 우리 애기잖아. 아이고 우리 애기가. 아이고 잘했어 우리 애기가. 아이고 우리 애기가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 이뻐, 이뻐, 이뻐. 이뻐요.
금방 와 아주 뭐 그냥 그 손으로 그렇게 그냥 하면서.